보시면 여기 안 나와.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마실 가세요. 마실 가세요.
밭에 갔다 온다.
아, 밭에 갔다 오세요 벌써.
예, 먹고.
부지런히 빈집 구경 다닙니다.
아, 빙어.
네. 사진도 좀 찍고 그렇습니다. 네. 어르신이 일찍부터 마실 다녀오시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밭에 다녀오신답니다. 대문이 여기네요. 여기를 놔두고 제가 거꾸로 돌았구만요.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자, 온 게 중요하죠? 왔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품위 있게 나이 들었어요. 이 집은. 그냥 보고만 있어도 편안해지고 느낌이 좋습니다. 오래되긴 했지만 상당히 규모 있는 그런 고택이에요. 지금 보시면 평수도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지금 저 뒤쪽으로 돌아서 왔는데 이 돌과 흙을 이용해서 만든 담장도 상당히 탄탄해요. 그래서 그닥 손상된 곳이 그닥 없었어요. 평수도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아주 반듯합니다. 이러고 저러고가 없습니다. 이 댁은 아래채, 마구간 그런 거 아예 없습니다. 딱 한 동 안채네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구경 좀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 봐요. 여기 길이 쭉 나 있어요. 보러 오셨던 분들 지나간 자리가 길이 나 있어요. 콩닥콩닥 하는 심장을 부여잡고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들어가면서 먼저 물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당에서 물을 편히 사용할 수 있게 물가가 있고요. 네. 보강대 지지대 세워두셨죠? 쭉 보시면 그렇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 가서 마루 아래 뻔히 뚫혔죠. 뒤쪽으로 연결되고 대들보가 아주 튼튼한 것 같아요. 대들보를 돌을 깎아서 그 위에 대들보를 하나씩 끼워 맞춘 것 같죠? 그렇습니다. 오른쪽부터 외관을 먼저 한번 보죠. 집이 고택 자체가 아주 품이 있기 때문에 저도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쪽은 아궁이였던 것 같죠? 이 댁 보시면 지금 이 돌 하나하나가 다 달라요. 돈 들여서 그 당시에도 다 돈을 들여서 정말 괜찮은 돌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일단 이곳은 아궁이로 보이고요. 방으로 들어가는 따뜻한 불을, 열기를 넣기 위해서. 오, 네, 아궁이죠. 아궁이가 있었고요. 상당히 높죠? 대청마루도. 여기가 아궁이로 사용하려니 사람이 여기서 불을 떼야 되니까 이쪽 마루는 좀 더 낮지만 이쪽은 이만큼 한 50cm 정도는 더 높였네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외관을 먼저 보기로 했으니까 왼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아유, 특이하죠? 요 불을 떼야 되는 아궁이 쪽은 높이를 올려놓고 그 옆에 또다시 마루를 낮춰서 제 높이로 낮춰서 또다시 만들어 두었습니다. 상당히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집이지만 격조에 맞춰서 그렇게 지었다. 계속 돌아가 보면, 뒷곁으로 돌아가 보면 여기 수풀이 우거져 가지고 좀 그렇네요. 네, 낡은 건 확실합니다. 여기 마무리 요 기둥을 보시면 낡은 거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아주 품격 있게 낡았다는 거. 네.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생겼네요. 자, 지금 이쪽에서 들어가는 길은 불편한데 저쪽에서는 좀 들어오기 편하게 되어 있거든요. 반대쪽으로 돌 때 뒷곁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 댁이 마당이 아주 편편해요. 상당히 편편하게 정리가 싹 되어 있어요. 뭐 이렇게 둔덕이 있거나 정원을 만든다거나 텃밭을 사용하거나 한다고 뭐 올리거나 내리거나 한 부분이 없고 편편합니다. 그래서 아주 걷기도 좋아요. 사실은 잡초가 좀 있어서 그렇지.
왼쪽으로 돌아가면 이렇습니다. 아, 왼쪽을 중간에 좀 거시기를 하셨네요. 이 벽돌을 쌓아서 이 멋진 집에 벽돌을 쓰셨네요. 네, 지붕, 처마 끝 이렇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네, 필요 없어진 문틀, 낡은 문틀을 여기에 모아두셨네요. 아, 여기 굴뚝이 있습니다. 굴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앞마당에서 뒷마당까지 연결되는 뒷곁이죠. 여름에는 문을 열어서 시원하게 사용하시고 겨울에는 또 겨울 나름대로 뒷곁으로 나오실 때 사용하는 그런 곳이죠. 마루는 보시면 다 부서져 가요. 저 아래에 뭔가를 넣어주셨네. 부서져 가서 좀 위험스럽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앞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웃자. 이렇게 보시면 문을 열기 전에 이렇게 예전에는 수납 공간이 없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셨죠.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서 선반 위에다가 필요한 거를 놓고는 하셨는데, 아유, 여기 제비집이 있습니다. 제비집이겠죠? 네. 아무도 사용하지 않으니까 제비가 와서 집을 짓고 있었네요. 네. 이렇게 예전에는 선반을 만들어서 사용하셨습니다. 자, 문을 삐그덕 열고 안쪽으로 본체 마루로 들어와지고요. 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거 엄청 중요한 거죠. 예전 분들이 사용하신. 네. 특히 이렇게 걸쇠 이런 데 사용하시죠. 네. 예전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잘 보관하셔야 하는데. 네. 마루에 들어오시면 이렇습니다. 쭉 보시면 지붕에 그름이, 아, 이것도 설마 화재가 있었을까요? 그름이 많네요. 생각보다 그름이 있고요. 마당이죠. 앞마당이 상당히 넓어요. 제가 볼 때는 이 평수면 야, 800, 900평, 1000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수가 상당히 커요. 네. 이쪽에서부터 쭉 돌아보시면 왼쪽까지 이 댁은 상당히 넓고 큽니다. 이쪽이 왼쪽이죠. 네, 들어와서 왼쪽 이렇습니다. 방으로 들어가는 문 있고요. 여기가 아까 아궁이 불 때는 곳이었죠? 아궁이 불 때는 곳이고요. 이곳 역시 이렇게 선반이 있습니다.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셨고요. 문을 열어봐도 될까요? 아, 안에서 닫아두셨나 봅니다. 그러면 닫아두고요. 다시 이쪽에 방문이 어차피 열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쪽에서 진입을 하려고 그랬죠. 방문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네, 아시죠? 종이를 붙이는 종이 문틀, 창호지 문틀 이렇게 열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네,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들어오려고 문을 당겼던 곳이 이쪽이죠. 역시 문을 잠궈 두셨네 이럴라 그랬는데 뻑뻑해서 안 열렸군요. 일부러 잠그지는 않으셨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면 잠그지는 않으셨죠. 근데 뻑뻑해서 안 열렸다. 자, 그리고 지금 여름에는 다 열고 사용하시면 편안하고 좋으신데 겨울에 어떻게 하셨겠어요? 지금 보시면 여름에는 다 열고 사용하시면 되죠. 열고 시원하게 앞뒤로 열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겨울에는 어떻게 사용하셨을까요? 이중 창문을 하셨어요. 이중 창문. 창문? 이중 방문을 하셨어요. 어떻게? 보시면 여기 안 나와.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벽 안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미닫이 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미닫이 문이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 미닫이 문을 이렇게 당겨서 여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당겨서 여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가 하나 있으니까 이쪽도 하나 있어야 되죠. 그런데 없습니다. 왜? 아, 저는 이미 봤죠. 여기 들어오면서 보니까 여기 문짝이 하나 서 있습니다. 요 미닫이 문이죠.
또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요 미닫이 문에 유리를 달아두셨어요. 유리를 달아가지고 보시면 손 보이죠? 제 손 보이십니다. 네. 문을 겨울에 열지 않고서도 이 문을 닫아두고서도 바깥에 누가 왔는지, 바깥에 무슨 일이 있는지, 우리 집 마당이 지금 어떤지, 계절이 어떤지, 바람이 불고 있는지, 눈이 펄펄 내리고 있는지 다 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어이구, 어이구. 네, 그렇게 현명하게 아주 지혜롭게 집을 지으셨어요. 이쁘죠? 정말 품격 있는 그런 댁이에요. 예전에 양반댁이야. 정말 돈 많은 양반댁이야. 당연히 품격 있게 멋지게 지으셨지만 평범해 보이면서도 제법 네, 격을 갖춘 그런 집이시죠. 문을 닫아두셨는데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네, 고리를 이렇게 해서 벗기고요. 이렇게 여는 거예요. 이리 오너라. 아, 이리 오너라 하고 보니까 옆에 감나무네요. 감, 내 이놈, 이리 오너라. 그렇습니다. 다시 문을 당겨 닫고요. 원래 있던 대로 잠가드려야죠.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이거 뭐 오늘 하루 종일 이리 오너라를 그냥, 아우 죄송합니다. 이건 아니네요. 저 바깥인 줄 알았어요. 아유 세상에. 제가 이렇게 제법 다닌다고 다녔는데 뭐 껌이구만요. 그동안 다닌 거는. 여기는 할머니의 비밀 공간 같은 곳이에요. 할머니의 비밀 공간처럼 생긴 곳. 세상에. 광도 아닌 것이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여기에 알사탕도 숨겨두시고 예쁜 이부자리도 넣어두셨을까요? 저는 당연히 옆쪽으로 방금 열어봤던 그쪽으로 통하는 문인 줄 알았어요. 바깥으로 통하는 그런데 아니었네요. 아유, 예전에 격조 있는 분들은 이렇게 비밀의 공간도 따로 다 있었네요. 그럼 얘는 뭐야? 이쪽에 문 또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들어와서, 그죠? 우리 이렇게 들어왔어요. 거짓말이죠? 저 이쪽으로 안 들어오고 뒤에서 들어왔죠? 한 바퀴 돌다가 집이 너무 넓고 다리 아프니까 다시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와야 맞지만 앞에서 분명히 저 뒤쪽에서 들어왔습니다. 그죠? 뒷곁에 한 바퀴 돌다가 이쪽 뒷곁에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들어왔는데 문이 많아요. 자, 첫 번째 문이죠. 방금 비밀의 방, 비밀의 드레스룸 같은 두 번째 문이고요. 요거 열었더니 이리 오너라 감나무 있었습니다. 이쪽은 열면 앞마당이죠. 아래쪽에서는 불을 떼주고요. 그렇습니다. 아유, 제 몸을 돌려야 되네요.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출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요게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옆마당 다 봤습니다. 비밀의 방도 있었습니다. 그럼 얘는 도대체 뭘까? 궁금하시죠? 이거 야외로 연결, 어머? 아니에요. 아니에요. 깜깜해요. 아, 엄마야. 엄마야. 네. 야외로 연결되는 곳이 아니네요. 얘도 비밀의 방처럼 양반님네들 아니면 장사 많이 해가지고 장사해서 돈 버신 분들이 집을 지어서 살면 이렇게 사셨을까요? 이야, 이렇습니다. 밑에는 장판지, 기름종이 뭐 이런 거 깔려 있고요. 저게 뭐죠? 나무? 네, 이렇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비밀의 공간이 있다. 할머니의 비밀의 공간. 그렇네요. 세상에. 예전에는 이렇게 사셨네요. 자, 문 닫아드리고요. 제가 지금 닫아줘라. 잠겨라. 제가 지금 여러분하고 본 게 반밖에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반밖에 못 봐가지고 아직 반 더 봐야 됩니다. 자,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죠. 이거 아까 열려 있었지만 닫아두겠습니다. 왜냐, 열려 있는 이유가 있구나. 이게 안 먹혀요. 문이 틀어졌나 봐요. 대청마루 보시면은 상당히 두껍고 탄탄하다는 거 느끼실 수 있죠. 그냥 얇은 마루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뭘까요? 아유, 비밀의 공간이 이 댁은 참 많아가지고 얘는 대체 뭘까요? 괴짝? 괴짝이라고 보기에는 용도가 뭔지 궁금하네요. 이 나무도 상당히 좋은 거죠, 이 나무. 네. 이 괴짝에 문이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 계시네요. 요거는 용도가 뭘까요? 요거는 밤에 전등 올려놓는 곳인가? 요거는 뭔지 또 궁금해. 아, 이게 지금 여기 있고요. 저쪽에도 있습니다. 반대로 요쪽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요것은 긴 나무를 올려서 선반을 만들어서 사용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아, 이게 가운데 보시면 전기는 뭐 그 시절에 따라서 현대화되면서 전기를 사용하셨고, 여기 가운데 이거 대들보라 그러죠? 긴 나무. 대들보 위에 둥근 것으로 이렇게 받쳤네요. 저는 이 부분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저렇게 둥근 것으로 받쳐진 경우는 많이 보지 못한 듯 합니다. 네. 자, 이쪽으로 가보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받쳐두셨어요. 그래서 아, 뭔가 불편함이 있으시구나. 그리고 이쪽은 잠궈 두셨어요. 잠궈 두셨으면 건드리지 말아라. 적어도. 네. 안 봐야죠. 안 봐야죠. 그럼. 그렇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요. 아유, 여기도 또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 비밀의 공간이. 네. 천장은 뭐 아무것도 없고, 요 작지만, 네, 작지만 뭔가를 보관할 수 있는, 귀한 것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네요. 문 닫아드리고요. 요것도 틀이 맞지는 않아서 아래쪽에도 주방으로 향하는 곳이겠죠? 오! 네, 요 아래에도 뭔가를 담아두시고 보관하는 그런 공간이네요. 그렇습니다. 원래 있던 대로 해놓고요. 네, 이렇습니다. 아유, 정말 멋진 탐나는 집입니다. 물론 뭐 준다고 해도 저 혼자 이거 쓸고 닦고도 못합니다만은 그래도 일단 욕심은 나네요. 예전에 우리 선조들께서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격조 있게 집을 짓고 살으셨다는 거. 네.
정말 품위 있고 격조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단아하면서도 품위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봤습니다. 감사하게 잘 봤습니다.